안녕하세요. 영도커피랩입니다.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. 인테리어 공사를 하겠다고 마음먹고 계획하는데 한 이 주, 그 다음에 공사를 하는데 일 주, 아니 한 달, 한 달이 시간이 지났네요. 뭐 이렇게 뭐 대단한 거 한다 이렇게 한 달씩이나 어 그렇게 인테리어 공사를 했냐고 하실지는 모르겠는데, 저 나름대로는 엄청 신경을 쓰고 고심도 많이 하고 엄청 밤에 잠도 못 자고 한 그러한 어, 형태입니다. 한번 제가 쫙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요. 한번 보세요. 잠깐만요. 이 모습이 저희 가게를 딱 들어왔을 때 딱 보이는 모습입니다. 이거 나중에 제가 정문으로 들어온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우측으로 싹 돌면은 이제 그래서 주문을 하겠죠. 주문을 하는데 여기가 저희가 제가 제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어, 바 부분입니다. 그래, 이 그라인더와 그라인더 칼날 교체한 것과 그 다음에 이 머신의 궁합이 아주 잘 맞아야 된다는 거죠. 최고 오늘 신경 쓰였던 부분 중에 하나인 저희 머신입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 집주인도 이런 창이 있는 줄은 몰랐다 라고 얘기하는 바로 저희 바다가 볼 수 있는 유일한 창입니다. 조금 좀 서글픕니다. 영도 하면 그래도 바다가 보이는 그런 view가 좋은데 저희는 요게 다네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이거라도 저는 만족합니다. 너무 좋아요. 여기를 보고 있으면 가슴이 탁 트이는 느낌이 듭니다. 정말 좋습니다. 이게 저희가 포토존입니다. 저기 벽화를 그리는데 저걸 어떤 그림으로 채워야 될까 하고 고심도 많이 했었죠. 과연 어떤 그림을 그렸을 때 가장 가슴에 와닿을 수 있는 공간이 될, 될 것인가 고심을 했었는데, 깊은 바닷속을 그릴까, 산을 그릴까, 아니면은 멋진 뭐 일몰 일출 뭐 이런 것을 많이 생각했었는데, 영도하면 또 바다니까 여기서라도 바다를 느끼자. 여기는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, 여기가 옛날에 제 커피 머신이 있었거든요. 머신이 이제 요 위치에서 저 위치로 옮겨간 거죠.
그래서 여기, 여기서 머신이 있었는데 여기를 제가 이렇게, 어, 꾸며놨는데 저기 가운데 그 그림이 하나 들어갈 거예요. 영도 사진, 이제 영도의 모습인데 사진을 찍었는데 그 사진 하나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스포트라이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비춰줄 수 있도록 제가 꾸며놓은 자리입니다.